안녕하세요. 내신장인태진쌤입니다. 어, 방학이 한 중간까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름방학 동안에 어, 계획을 세워서 뭔가 이제 여름방학을 좀 효과, 효과 있게 <laughs> 어, 좀 보냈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, 책을 보는 거 좀 좋아해서 책을 많이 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도서관에서 빌리기도 해요. 너무 좋더라고요. 도서관에 이용하니까 음, 뭔가 든든한, 그러니까 책을 사면 직접 이렇게, 물론 가서 사기도 하지만 온라인 같은 경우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 그래서 도서관은 그 또 기간이 있다 보니까 압박감이 있어가지고 그 안에 빨리 보려고 하니까 더 책을 또 빨리 읽게 되는 거가 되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도 그래서 두 권 정도를 이제 또 읽었고, 그래서 책을 얼마만큼 많이 볼 수 있느냐가 일단 첫 번째 목표로 잡고 있고, 그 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효과적인 수학 교수법에 대한 고민을 사실 계속 하고 있어요. 왜냐면 수학을 애들이 다 이제 얘기하는 순간 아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아 좀 더 수학이 좀 효과적으로 다할 수 없을까라는 고민을 진짜 많이 하고 있고, 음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온라인하고 그 다음에 오프라인을 조금 블렌딩해서 좀 더 효과적으로 아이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하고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알아보고 있고, 어 그게 두 번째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음, 방학이 너무 길진 않지만 세 번, 세 가지가 있어요, 선생님. 일단 조금이라도 성취가 있다면 한 오십 퍼센트라도 뭔가 성과가 나오면 좋, 좋잖아요. 그렇죠? 아무것도 안 한 것보다. 그래서 일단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어, 선생님 공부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열심히 공부하는 거, 일이라고 하는 핑계 말고 시간을 내서 책을 보는 것과 같이 어, 공부를 시간을 내서 할 수 있게끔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고 다이어리에 적고 어, 체크하고 지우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한 달 동안이지만 그거를 이제 뭐 수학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일주일 정도 잡으면 중간고사 범위를 한 단원씩 볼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부담스럽지 않고. 그래서 매일매일 내가 중간고사 범위에서 어, 한 단원당 이제 오십 퍼센트씩 잡아가지고 공부를 하면 일주일이면 중간고사 범위 한 번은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물론 자잘자잘한 문제들은 더 연습을 해봐야겠지만 이론적인 부분 다시 한번 훑고 확실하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문제를 푸는 거가 어, 가능하다. 그러니까 방학 동안에 충분히 가능하다 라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계획을 조금 꼼꼼하게 실현 가능한, 지울 수 있는 것들을 좀 잡으셔서 어, 성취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성과가 나면 좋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나아가 있는 어, 자신을 좀 발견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다들 좀 방학 동안에 열심히 하시고 네, 저도 저 더 좋은 컨텐츠 여러 가지 수학 얘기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